한복TV 유튜브 영상 해설 대본. 안녕하세요, 한복TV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언제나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와 가슴 아픈 현실을 전해드립니다. 레드카펫 위로 수백 개의 플래시가 터지고 스타들은 환호 속에 미소 짓습니다. 무대는 눈부시게 화려하고 박수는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우리에게 연예인의 삶은 언제나 꿈처럼 빛나 보입니다. 하지만 그 찬란한 조명이 꺼진 무대 뒤편에는 누구도 알지 못한 깊은 고독과 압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화려한 전성기를 누렸지만 결국 쓸쓸한 빈곤과 고독 속에서 세상을 떠난 5명의 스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들의 삶과 마지막을 통해 우리가 몰랐던 연예계의 잔혹한 이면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유니, 피어나지 못한 꽃. 첫 번째 주인공은 유니입니다. 본명 이유진 혹은 허윤으로 알려진 그녀는 어린 시절 아역 배우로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연기 활동에 머물지 않고 가수로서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2003년 가수로 데뷔한 유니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주목받기 위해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섹시 콘셉트를 내세웠습니다. 지금의 K-팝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전략이었지만 당시 사회 분위기 속에서 그녀의 선택은 곧바로 거센 비난으로 이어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화려한 모습과 달리 그녀가 받은 대중의 반응은 상상 이상으로 냉혹했습니다. 유니는 단순한 비평을 넘어선 인신공격과 조롱, 여성 혐오적인 악성 댓글의 집중 보호를 맞아야 했습니다. 외모, 성형, 사생활까지 모두 공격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그녀의 고통이 결코 숨겨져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유니는 생전 여러 차례 자신이 우울증을 앓고 있음을 공개적으로 밝히며 정신적 어려움에 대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연예계와 사회는 이를 단순한 나약함으로 치부하며 아무런 보호막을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2007년 3집 앨범 발표를 불과 며칠 앞둔 시점에서 그녀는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나이 겨우 25, 아직 꽃처럼 피어나지도 못한 젊은 인생이 너무도 허무하게 꺾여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유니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K-팝 산업 시스템의 구조적 모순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기획사는 상업적 성공을 위해 섹시 콘셉트를 요구했고 대중은 바로 그 이유로 그녀를 공격했습니다. 결국 유니는 상품으로서의 역할과 인간으로서의 존엄 사이에서 갈기갈기 찢겨야 했습니다. 김성민, 웃음 뒤의 그림자. 두 번째는 배우 김성민입니다. 그는 탄탄한 연기력으로 꾸준히 활동해왔지만 대중이 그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된 계기는 예능 프로그램 남자의 자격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김성민은 진솔하고 따뜻하며 때로는 엉뚱한 매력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드라마 속 진지한 배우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나면서 그는 배우와 예능인 두 영역에서 동시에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성공의 절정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2010년 그는 필로폰 투약 혐의로 긴급 체포되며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마약 스캔들은 연예인의 생명을 끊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모든 방송 활동은 즉각 중단되었고 대중의 신뢰는 산산이 무너졌습니다. 출소 이후 그는 조용히 결혼하며 다시 평범한 삶을 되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깊은 상처와 중독의 굴레는 그를 끝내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2015년 그는 다시 한번 마약 투약 혐의로 체포되었고 그 순간 재기의 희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2016년 6월 그는 부부싸움 직후 자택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시도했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뇌사 판정을 받았고 가족의 동의 아래 장기 기증을 통해 5명에게 새로운 생명을 선물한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대중에게 웃음을 주던 스타의 마지막은 고통스러운 죽음이었지만 동시에 누군가에게는 삶을 선물한 숭고한 희생이 되었습니다. 트위스트 김, 시대의 아이콘에서 쓸쓸한 최후까지. 세 번째는 트위스트 김입니다. 그는 1960년대와 70년대 한국 사회 청춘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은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1964년 영화 맨발의 청춘에서 보여준 그의 트위스트 춤과 코믹 연기는 단숨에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자유분방한 몸짓과 청바지 차림은 당시 억눌려있던 젊은 세대의 자유를 대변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청춘의 아이콘이자 시대 정신을 담은 문화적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누구도 비켜가지 않았습니다. 영화계의 흐름이 바뀌고 새로운 스타들이 등장하면서 그의 독특한 캐릭터는 점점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그는 대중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잊혀져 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의 예명 트위스트 김은 성인 사이트 운영자들에 의해 무단 도용되었고 명예가 크게 실추되었습니다. 인터넷 업자들과 법정 다툼을 벌여야 했고 그 과정에서 받은 스트레스는 극심한 우울증으로 이어졌습니다. 2006년 한 행사장에서 공연을 마친 뒤 뇌출혈로 쓰러졌고 이후 4년 동안 의식 없는 상태로 병상에 누워 외로운 투병 생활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아내는 막대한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다며 눈물로 호소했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무관심뿐이었습니다. 결국 2010년 그는 쓸쓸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최진실, 국민배우에서 악성 루머의 희생양으로.
네 번째는 최진실입니다. 1988년 데뷔 이후 그녀는 20년 넘게 대중문화의 정점에 군림했습니다. 드라마와 영화 광고마다 흥행을 몰고 다니며 흥행보증수표라는 별칭을 얻었고 한 세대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편에는 균열이 있었습니다. 국민적인 축복 속에 결혼했지만 잦은 불화와 가정폭력 의혹으로 결국 파경을 맞았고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더 큰 비극은 동료 안재환의 사망 사건 이후 찾아왔습니다. 근거 없는 루머가 퍼지며 그녀가 연루되었다는 악성 소문이 인터넷을 뒤덮었습니다. 경찰 조사로 무고함이 밝혀졌음에도 대중의 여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2008년 10월 2일 최진실은 자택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향년 39세 아직 젊고 빛나던 그녀의 삶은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동생 최진영과 전남편 조성민까지 차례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며 한 가족이 비극의 굴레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안재환, 지성과 신뢰의 아이콘에서 파산과 비극으로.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인공은 안재환입니다. 서울대학교 출신이라는 학력과 반듯한 이미지로 그는 지성과 신뢰의 아이콘으로 불렸습니다. 드라마에서의 연기와 예능에서의 재치 있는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2007년 개그우먼 정선희와의 결혼은 그의 인생을 절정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배우의 길에 만족하지 않고 무리한 사업 확장에 나섰습니다. 와인바, 화장품, 영화 제작까지 손댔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수십억 원에 달하는 빚과 채권자들의 압박은 그를 끝내 파멸로 몰아넣었습니다. 2008년 9월 8일 서울의 한 골목에서 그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향년 36세 너무도 젊고 한창이던 나이에 찾아온 비극적인 결말이었습니다. 맺음말. 유니 김성민 트위스트 김 최진실 안재환. 5명의 스타는 각기 다른 길을 걸었지만 결국 쓸쓸한 비극으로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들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불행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사회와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삶과 죽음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빛나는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에도 남는 것은 결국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따뜻한 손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5명의 스타 중 누구의 이야기가 가장 가슴 아프게 다가왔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